할렐루야. 2월 29일 목요일 새벽기도에 나오신 하늘가족 여러분 환영합니다. 우리 사도신경 하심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찬송가 259장 예수 십자가에 흘린 피로써 함께 찬양드리겠습니다. 찬송가 259장 예수 십자가에 흘린 피로써 함께 찬양드리겠습니다. 찬송가 259장입니다. 예수 십자가에 흘린 피로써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더러운 죄 희게 하는 능력을 그대는 참 의지하는가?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주 예수와 밤낮으로 늘 함께 그대는 행동을 하는가? 아무 때나 어디서나 그대는 십자가 붙들고 있는가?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주님 예수 다시 올 때 그대는 영접할 예복이 있는가? 그대 몸은 거룩한 곳 천국에 들어갈 준비가 됐는가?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모든 죄에 더러워진 예복을 주 앞에 지금 다 벗어서 샘물같이 솟아나는 보혈로 눈보다 더 희게 씻으라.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아멘. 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마가복음 7장 24절에서 30절까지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7장 24절에서 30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 신약성경 66쪽에 있습니다. 마가복음 7장 24절에서 30절까지 말씀입니다. 다 찾으신 줄로 알고 오늘 아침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24절입니다. 예수께서 일어나사 거기를 떠나 두로 지방으로 가서 한 집에 들어가 아무도 모르게 하시려 하나 숨길 수 없더라. 이에 더러운 귀신 들린 어린 딸을 둔 한 여자가 예수의 소문을 듣고 곧 와서 그 발 아래에 엎드리니 그 여자는 헬라인이요 수로보니게 족속이라. 자기 딸에게서 귀신 쫓아내 주시기를 간구하거늘 예수께서 이르시되 자녀로 먼저 배불리 먹게 할지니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치 아니하니라. 여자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옳소이다마는 상 아래 개들도 아이들이 먹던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 말을 하였으니 돌아가라. 귀신이 네 딸에게서 나갔느니라 하시매 여자가 집에 돌아가 본즉 아이가 침상에 누웠고 귀신이 나갔더라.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지난 2월 한 달간도 주님의 은혜로 우리를 항상 지켜주시고 우리와 늘 동행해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2월의 마지막 하루도 주님 앞에 올려드리기를 원합니다. 주님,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고 주님 주신 말씀 듣고 우리가 온 마음을 다하여 오늘 하루도 우리의 평생을 하나님 앞에 온전히 올려드리길 원합니다. 주님, 우리의 시간과 마음과 우리가 드리는 찬양과 예배 주님께서 받아주시고 주님만 홀로 영광 받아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 인생 가운데 행하시고 또 우리를 만져주시고 만나주실 일을 기대함으로 나아갑니다. 주님만 홀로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 우리 함께 읽은 마가복음 7장 24절에서 30절까지 말씀으로 하나님 말씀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네, 예수님이 살던 당시에 예수님은 완전히 유명 인사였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어디를 가시던지 항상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라다녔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예수님과 제자들은 눈코 뜰 새 없이 바쁜 시간들을 보내게 되었고 또 항상 쉼 없이 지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그 풍랑이 치는 바다에서 깊이 잠들 수 있었던 것도 예수님께서 육체적으로 너무나 피곤하셨기 때문입니다. 지금도 바쁜 일정과 또 바쁜 사역들을 통하여서 제자들과 예수님이 상당히 심신이 지쳐 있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과 제자들은 쉼을 위하여 비교적 예수님에 대한 소문이 퍼지지 않았을 것으로 생각이 되는 두로라는 지역으로 갔습니다. 그리고 아무도 모르게 한 집에 들어가려고 하셨습니다. 하지만 그곳에도 이미 예수님에 대한 소문이 퍼져 있었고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찾아왔습니다. 그중 오늘 본문에 한 사람이 등장을 하는데 26절을 보시면 그 여자는 헬라인이고 수로보니게 족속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여인에게는 딸이 있었었는데 그 딸은 더러운 귀신에 들려서 여러 가지 고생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여인은 어떻게 하면 이 딸이 나을 수 있을까? 정말 내 사랑하는 딸이 귀신에 들려서 고생하고 있는데 어떻게 하면 이 딸을 고쳐줄 수 있을까? 고민하며 애쓰고 노력했지만 도와줄 수 없는 상황에 마음적으로 너무나 슬프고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었죠. 그러던 중에 예수님의 소문을 듣게 됩니다. 아마도 예수님께서 귀신 들린 자를 고쳐주신다는 소문을 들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 여인은 예수님 앞에 나와 발 아래 엎드려 제발 자신의 딸에게서 귀신을 내쫓아달라고 간구합니다. 이 여인은 예수님이라면 자신의 딸에게 들린 이 귀신도 내쫓아줄 수 있을 것이라고 믿었던 것이죠.
우리는 이러한 믿음을 가지고 예수님의 발 아래 엎드려 예수님 제발 저의 딸을 고쳐주십시오 라고 간구하는 여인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는 예수님께서 이 여자를 일으키시면서 알겠다라고 대답하는 것을 우리는 기대합니다. 그런데 우리의 예상과 다르게 예수님은 평소와 다른 모습을 보여주십니다. 27절 말씀을 보시면 예수님이 여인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자녀로 먼저 배불리 먹게 할지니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치 아니하니라. 여기서 자녀는 유대인들이고 개들은 유대인이 아닌 이방인들을 나타내는 표현입니다. 지금 예수님 앞에 엎드려 간구하고 있는 여인은 헬라인으로 이방 여인이었습니다. 다르게 표현을 해보자면은 예수님은 지금 자녀인 유대인들을 두고 개들인 이방인을 먼저 고쳐주는 것이 마땅치 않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물론 예수님이 정말로 이 이방인들을 차별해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마가복음 5장에서 이방인인 야이로의 딸도 이미 고쳐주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지금 이 여인이 이방인이어서 치료를 거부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지금 이 여인의 믿음을 보기 위하여서 이렇게 말씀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개들이라는 취급을 받은, 너 개라고 취급을 받은 이 여인은 어떻게 반응을 하였을까요? 사람들은 보통 저마다 화를 내는 이유가 여러 가지 있습니다. 누군가는 어떤 예의가 없는 모습을 보고 화를 내고, 또 누군가는 거짓말을 하는 모습을 보고 화를 내고, 이렇게 사람마다 다 다르지만 공통적으로 다른 사람들에게 무시를 당하거나 혹은 인격적인 모독을 당하게 되면 화가 납니다. 이 여인도 어떻게 보면 예수님이 자신의 인격을 모독한 것과 다름없죠. 개들이라는 표현을 썼으니까. 그래서 이 여인도 예수님에게 개들? 어이가 없네. 내가 더럽고 치사해서 간다. 이렇게 하며 뒤돌아갈 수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여인은 그렇게 하지 않고 예수님께 이렇게 말을 하죠. 주님, 주님이 옳습니다. 하지만 상 아래 있는 개들도 아이들이 먹던 부스러기를 먹습니다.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떡을 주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그저 떨어진 부스러기라도 먹게 해주셔서 제 딸을 고칠 수 있게만 해주십시오. 라고 지금 예수님께 다시 한번 말하고 있는 것이죠. 예수님은 이 여인의 말을 듣고서 이 말을 하였으니 돌아가라. 귀신이 네 딸에게서 나갔느니라. 이렇게 대답을 하십니다. 그리고 여인이 집에 돌아가 보니 아이에게서 귀신이 나가 있었습니다. 하늘가족 여러분, 우리는 이 수로보니게 여인의 모습 속에서 우리가 예수님께 나아갈 때 어떻게 나아가야 하는지, 우리의 모습, 우리의 태도가 어때야 하는지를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예수님께 간구하는 모습을 보며, 이 여인이 예수님께 간구하는 모습을 보며 우리가 어떻게 간구해야 하는지도 볼 수 있겠죠. 하지만 오늘 본문은 우리가 끈질기게 기도하면 그 기도가 이루어진다, 이것을 말하고자 기록된 본문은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가 예수님께 나아갈 때 어떤 믿음을 가지고 나아가야 하는지를 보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여인이 예수님께 자신의 딸을 고쳐달라고 했을 때 예수님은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하지 않다라고 말씀을 하셨죠. 누가 들어도 이 여인의 간청에 거절을 한 것입니다. 예수님의 말씀대로 예수님은 유대인이었고 또 이 여인은 헬라인인 이방인이었습니다. 또한 당시 시대상에서 인원수에도 해당하지 않는 여인에 속하였던 사람이었죠. 예수님께서 이미 한번 거절 의사를 밝히셨기 때문에 이방인이며 여인인 신분으로 예수님께 다시 한번 나아가고자 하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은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이 여인은 두 가지 사실을 믿고 있었습니다. 두 가지 사실이 무엇이었냐면은, 첫 번째 믿음, 이 여인이 가지고 있었던 믿음은 예수님께서 반드시 자신의 딸을 고쳐줄 수 있을 것이다 라는 믿음이었습니다. 이 여인에게는 딸을 고칠 수 있는 마지막 방법이 바로 예수님 뿐이었습니다. 예수님만이 자신의 딸을 고쳐주실 수 있다는 이 확고한 믿음이 있었기에 그는 거절의 아픔 속에서도 다시 한번 예수님께 나아갑니다. 두 번째, 이 여인이 가지고 있던 믿음은 예수님께서 자신을 거절하지 않으실 것이라는 믿음이었습니다. 여인은 지금까지 예수님에 대한 수많은 소식들을 들어왔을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사회의 주요 계층, 주요 지도자들이나 엘리트 집단만 상대해 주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병든 자, 소외된 자들을 치료해 주시고 그들을 만나 주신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비록 자신은 이방인 신분이지만 예수님이 사람들이 말하는 메시아라면 나도 우리도 만나 주실 것이라고 이 여인은 굳게 믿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여인의 두 가지 믿음을 가지고 예수님께 여인은 다시 한번 나아갔고 예수님은 그녀의 믿음을 보시고 그녀의 딸을 고쳐주셨습니다. 우리도 예수님께 이러한 믿음을 가지고 나아가야 합니다. 첫째로는 예수님만이 내가 가지고 있는 인생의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실 수 있는 분이다 라는 믿음이죠. 세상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여러 인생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세상에서 답을 찾아야 한다고 말을 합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몇 가지 답을 제시해 주곤 합니다. 돈, 성공, 권력, 명예, 쾌락 이런 것들이 있으면 우리 인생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고 우리에게 말을 합니다.
하지만 세상의 말과 다르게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인생의 문제는 이 세상의 것으로는 결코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설령 세상의 말대로 해결할 수 있는 것처럼 보일지라도 그것은 근본적인 해결이 아닌 임시 방편일 뿐입니다. 왜냐하면 우리 인생의 모든 문제들은 이 죄로부터 비롯된 것들이기 때문에 다른 것을 우리가 갖고 다른 것을 얻는다고 해서 그 문제가 해결되지 않습니다. 죄의 문제를 해결해야만 우리가 가지고 있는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세상의 것들로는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없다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가 가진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떤 문제를 가지고 있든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해 주실 수 있는 예수 그리스도께로 나아가야 합니다. 그분이 나의 죄를 그리고 내가 가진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실 수 있다는 믿음을 가지고 그분께 나아가야 한다는 것이죠. 이것이 우리가 가져야 할 첫 번째 믿음입니다. 둘째로 우리가 가져야 할 믿음은 예수님이 우리를 거절하지 않을 것이라는 믿음입니다. 다른 말로 하면 예수님께서 우리를 반드시 받아주실 것이라는 믿음이죠. 우리는 우리의 죄된 본성 때문에 우리가 무언가 해야지 또 무언가를 많이 이루어야지 예수님께서 나를 받아주실 것이다 라고 생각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우리의 행동이나 우리의 삶의 모습이 부족하다고 느껴지면 예수님께 나아가기를 어려워합니다. 제가 느꼈던 감정은 어떤 제 부족한 모습이나 어떤 연약한 모습들을 보았을 때, 스스로가 보았을 때 예수님께 나아갈 때 염치가 없다라는 감정을 저는 느꼈었습니다. 이러한 내가 예수님께 나아갈 수 있을까라는 그런 마음이었죠. 하지만 우리가 예수님께 나아갈 때 가져가야 할 믿음은 우리가 느끼는 감정에 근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를 두고 있습니다. 우리 마음은 잘할 땐 얼마든지 나아갈 수 있고 또 잘하지 못할 땐 나아갈 수 없다고 느끼게 만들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가 언제든 우리가 어떻든 예수님께 나아갈 수 있다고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수로보니게 여인이 다시 한번 예수님께 나와 개들도 부스러기를 먹는다라고 말을 했을 때 그녀의 믿음을 보시고 그녀의 딸을 고쳐주셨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이 말씀에 근거한 믿음을 가지고 예수님께 나아갈 때 예수님은 우리를 내치시거나 모른 척하지 않으시고 우리를 받아주십니다. 하늘가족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께 이러한 믿음을 가지고 나아갈 때 우리 인생의 문제는 오직 예수님께서만 해결해 주실 수 있다. 그리고 예수님은 나를 반드시 받아주실 것이다. 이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예수님께 나아갈 때 주님은 우리를 만나주시고 죄에 비롯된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십니다. 우리 모두가 이러한 믿음을 가지고 다른 어떤 것이 아닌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만 나아가고 예수님의 구원과 또 회복을 경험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신 말씀 놓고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 인생에는 정말로 수많은 문제들이 있습니다. 주님, 이 세상은 우리를 향하여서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돈도 가져야 하고 성공도 해야 되고 권력도 가져야 한다고 말을 합니다. 이 세상의 것을 가져야만, 이 세상의 것을 얻어야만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고 끊임없이 우리에게 말을 합니다. 하지만 주님, 우리의 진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것은 이 세상의 어떠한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 아버지 당신뿐임을 고백합니다. 주님, 이러한 믿음을 가지고 주님께 나아가오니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인생의 모든 문제들이 주님 안에서 해결되어지는 그 은혜를 경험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주님, 우리의 모습을 볼 때 때로는 너무나도 연약하고 또 때로는 너무나도 부족하고 같은 실수를 반복하는 그러한 우리의 모습을 볼 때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에 참으로 면목 없음을 느낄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주님, 예수님께서 우리를 받아주신다는 것은 우리가 잘하고 못하고 우리의 감정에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만나주신다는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의 말씀에 있음을 굳게 믿고 주님 앞에 우리의 부족함과 상관없이 나아갑니다. 주님, 그럴 때 우리를 만나주시는 하나님을 경험케 하여 주시고 그 안에 주님이 주시는 참된 위로와 평안과 구원을 경험하고 또 그 안에서 평화, 쉼과 안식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오직 주님을 의지하며 주님께만 나아갑니다. 주님께 우리의 삶을 의탁하오니 우리를 받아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오늘 예배를 마쳤습니다. 오늘 주신 말씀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면서 우리의 믿음을 한번 점검해 보시고 이러한 믿음을 가지고 주님께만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오늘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